안녕하세요. 수영로 교회에 다니고 있는 최경선 집사.
엔지 엔지 다시.
안녕하세요. 수영로 교회에 다니고 있는 최경선 집사입니다. 어, 저도 저희 남편이 그 케냐 선교를 가면서 어, 박은영 선교사, 선교사님과 이제 만나고 저도 이제 우연치 않게 케, 어, BEE Korea를 알게 되었고 어, 갈라디아서를 어, 함께 또 세미나를 하게 되었고 어, 그전에는 저도 <clears throat> 어, 신앙이 그렇게 깊지 않았던 것 같았습니다. 갈라디아서를 하고 보니 제가 그냥 모양만 신앙이, 신앙인이 아니었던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지금은 어, 인도자 과정까지 <laughs> 하고, 인도자 과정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그 길이 보이지 않았던, 어, 길이지만 제가, 어, 용기를 가지고 했던 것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주심을 보면서 어, 정말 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저의 신앙이 깊어짐을, 어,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울산에서 어, 울산 대연교회를 섬기고 있는 정근환 안영녀 네, 부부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어, 박은영 선교사님을 통해서 BEE Korea를 소개받았고 어, 갈라디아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라구 세미나까지 어, 세미나를 듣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 세미나를 듣게 되어서 어, 저희 신앙생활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어, 또 앞으로도 세미나를 많이 들으면서 어, 좋은 영적 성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경이라고 하고요. 부산 수영로교회에 섬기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케냐 선교를 다녀와서 BEE Korea를 만나게 됐고요. 그 이후로 제 개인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제가 그동안 말씀을 소비하고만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를 만나고 나서는 내가 말씀을 생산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어, 그 일련의 과정을 그냥 우리 공동체의 지체들끼리 성실하게 밟아 나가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말씀을 접하는 그런 생활이 되어서 제 스스로도 너무 기쁘고 또 믿음의 확신과 구원의 확신이 더 생기고 나서 그리고 제가 누군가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그거는 저 개인적인 어떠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 비교재와 또 이 컨텐츠로 인해서 용기가 많이 생겼고요. 그래서 아, 복음만 있으면 정말 내가 두려울 것이 없겠구나. 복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가면 정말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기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과 또 BEE Korea 그리고 비 부산지부 모든 식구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영로 교회를 다니고 있는 어, 백향희 집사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교회 에스엠티씨를 마치면서 남편 공순호 집사와 같이 이렇게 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갔던, 어, 선교지가 카자흐스탄이었거든요. 거기서 비선교사님을 만났고 그 해에 또 겨울에, 어, 우간다에 가서 비선교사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비, 어, 비, 어, 선교가 저희들에게 굉장히 마음에 감동을 주었고, 어, 특히 저보다 남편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과 본인이 해보고 싶은 그런 어떤 사역이라는 그런 강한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 그 이후로 <laughs> 정말 쉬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해왔는데 그게 기간이 벌써 이 년이 다 되어 갑니다. 어, 매번의 어떤 세미나와 지금 받고 있는 에프티에스 훈련 과정이나 이런 과정들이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늘 말씀을 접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참 축복이기도 하고 기쁨이기도 하고 힘든 가운데 얻는 하나님 주시는 강한 어떤 이끌림이 있으셔서 저희들 비를 만난 것이 참 행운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힘들지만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라구 세미나는, 어, 제가 이제 초등학교 교사인데 또 그런 어떤 관심도 좀 가고 앞으로 이제, 어, 이런 일에 또, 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참여를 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또 모든 우리 부산지부 지체들과 또 열심히 또 세미나 인도해 주신, 어, 사무사장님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또 고춧가루 껴있고 이런 거 아니죠? 또. <laughs> 부끄럽습니다. 시작하면 되겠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지부에 어, 를 섬기고 있는 설동섭 인도자입니다. 어, 제가 비를 시작한 건 참 오래됐는 것 같아요. 이천칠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어, 이천십 년도쯤에 제가 인도자로 세워져서 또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이천십삼 년쯤에 제가 코스타리카로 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돌아와서 이제 좀 한두 번 정도 인도를 하다가 잠시 이 길에서 잠시 벗어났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다가 지금 오늘 인터뷰 하신 분들과 이야기를 듣고 또 기도를 부탁하신 분도 계셨고, 어, 그래서 이제 사실은 들어오게 됐습니다. 어떨까라는 생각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조금 전에 인터뷰하신 분들이 사실은 저를 이곳에 다시 부르신 분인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건 명확한 확신이 있고요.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어, 저, 저랑은 로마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까지 오면서 저는 많이 위로를 받았습니다. 사실은 왜 하나님이 저를 그곳에 남겨두셨을까? 왜 내가 실패한 것 같은 자리에 남겨두셨을까라는 많은 의문들을 던졌었는데, 아, 이제서야 조금씩은 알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어, 제가 인도자를 계속하는 이유는 사실은 간단합니다. 하면서 많이 배우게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부산 지부에 이제 에프티에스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정말, 어, 이렇게 인도하시면서 또 하나님의 더 큰 은혜들을 맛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지난번에 늘 서면으로 이제, 어, 비 오는 수요일로 사실은 인사를 드렸었는데 영상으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비가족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부산 지부도 지금 으쌰으쌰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서로, 어, 또 정말 같이 한번, 어, 코로나 끝나서 서울에서 한번 볼 수 있는 날이 또는 부산에서 같이 볼 수 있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부산의 전병태 목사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라구 세미나를 통해서 어, 인사드리게 됐고, 정말 우리 어, 한, 한수경 권사님 어, 탁월한 인도에 또 어, 다시 한번 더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번 이제 가위질 들어갑니다.
<laughs> 어, 어, 또 덕분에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대면도 못했던 우리 부산 지부의 식구들 어, 이렇게나마 또 대면하면서 어, 서로 얼굴 보고 마주보니 정말 하나님의 축복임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어, 얼굴을 못 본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참 슬픈 일인지 또 이것을 통해서 저희들이 또 깨닫게 되네요. 어, 덕분에 이렇게 마주 보면서 좋은 시간 가졌고, 특별히 제가 오늘 라구 세미나를 통해서 느낀 것은 큰 것을 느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주 세밀한 곳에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물론 크고 높은 데 있지만 우리의 삶의 아주 작은 부분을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간섭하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본부에 계신 많은 분들도 어, 이렇게 마주 보면서 어, 대면한 날을 저희들이 기대합니다. 그리고 어, 부산에 이 부산 비지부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속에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부산 지부가 되기를 서울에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에게 비란 복음의 빚진 자로서 꼭 필요한 생활과 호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어, 하나님 앞에 어, 떠나지 않게끔 영원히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해달라고 복을 어, 빈 것처럼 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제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네, 저에게 비란 매일 복음에 반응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제 자신을 비춰보는 거울과 같은 것입니다.
음, 초심입니다. 비전도 그렇고 나의 선교에 대한 마음도 그렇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 신앙을 가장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로 돌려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네, 부산지부가 갖고 있는 특별한 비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특별한 비전, 아, 그까지는 제가 깊이 있게는 생각은 못했는데, 어, 사실은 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말씀, 지금 선교를 가시고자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해서, 어, 여기 계시는 분들이 선교로 갈 수 있는 여건들을 잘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연령층에서는 또 연세가 있으신 분도 계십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 그 이상의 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해서도 좀 세미나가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현재 어, 해양 선교에서 지금 활동하시고 계시는 이인철 목사님도 계시는데 그런 외국인 노동자들 대상으로 해서 할 수 있는 여건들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렇게 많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사실은 많은 인도자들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세우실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이 코로나 끝났을 때 본격적인 사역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매주 토요일마다 기도하고 있기는 단순히 부산 지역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뭐 울산이나 그리고 영남권 그리고 제주도나 강원도 이런 남쪽에서부터 같이 어, 서울로 향해서 복음 만날 수 있는 그것들을 사실은 좀 준비를 하고 있고 또 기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젊다는 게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저는 강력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무엇이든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다시 할까요? 이름 안 넣으세요?
집에서 나타나는
<laughs>
그렇죠. <laughs>